월급제랑 일급제랑 시급제의 기준이 뭔가 다른 거예요?
사실 법에서 월급, 일급, 시급을 계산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지 않고요.
근데 시급제 분들에게도 연차, 주휴수당을 모두 지급해야 하나요?
연차유급 휴가를 지급해야 되는 요건은요, 일주의 소정근로시간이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노무사님, 그러면 월급제랑 일급제랑 시급제의 기준이 뭔가 다른 거예요?
사실 법에서 월급, 일급, 시급을 계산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지 않고요. 실무상 임금을 지급하는 방식, 계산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는 건데요. 통상적으로 월급제는 일반 정규직 근로자분들이라던가 계속 하루에 8시간이나 주에 40시간 근무하시는 근로자분들에 대해서 적용하는 급여 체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급제는 일용 근로자분들, 하루 근무하면 일당 얼마를 주겠다 하는 경우로 저희가 약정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시급제는 일주 40시간, 1일 8시간 근무가 아니라 단시간 근로자분들 있죠. 파트타이머로 근로하시는 분들한테 지급하는 급여 방식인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몇 시간에 근무하셨다, 그리고 한 달에 몇 시간에 총 근무하셨는지에 따라 비례적으로 계산해서 지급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월급제 같은 경우는 2월에는 28일인 경우도 있고 29일인 경우도 있죠.
네.
3월은 31일이고요. 매월 근로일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냥 월급 통째로 다 지급을 하겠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다면요, 월급제랑 일급제, 시급제에 따라서 퇴직금이나 미사용 연차수당, 시간 외 근로수당의 계산 방식이 아예 달라지는 건가요?
두 가지로 좀 나뉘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퇴직금은요, 사실 월급제인지 일급제인지 시급제인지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고요. 도입하고 있는 퇴직급여 제도에 따라 조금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질문 주신 게 미사용 연차수당이라던가 시간외 근로수당을 계산하는 방식인데요.
네.
사실 이걸 계산하실 땐 월급제든 일급제든 시급제든 그 근로자의 근로에 대한 한 시간의 가치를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계산하실 때는 통상 임금의 범위를 정하셔야 되고요. 이 통상 임금에서 유급으로 지급하는 근로시간이 있어요. 그 근로시간을 나눠요. 그러면 한 시간에 대한 근로의 가치가 나옵니다. 그럼 그 급여를 기준으로 저희가 미사용 연차수당이라던가 시간의 근로수당을 지급하게 되죠. 예를 들어보면 만약 통상시급이 MC님이 받으시는 게 10,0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그럼 미사용 연차수당은 하루에 대한 미사용 연차 시간은 8시간이라고 보통 간주를 하거든요. 일반적인 월급제 근로자분들은.
네.
그러면 10,000원 곱하기 8시간에서 하루에 대한 연차 수당의 가치는 80,000 원인 거죠.
8만 원.
네, 이렇게 계산을 하시는 겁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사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시급제로 아르바이트생들을 많이 뽑으시잖아요. 근데 시급제 분들에게도 연차, 뭐 주휴수당을 모두 지급해야 하나요?
네, 시급제라고 하는 것은 급여를 계산하는 방식일 뿐이지 주휴나 미사용 연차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래서 주휴수당이랑 연차유급휴가를 지급해야 되는 요건은요, 일주의 소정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음,
시급제 분들이라고 할지라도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근무하신다라고 하면 연차유급 휴가도 지급하셔야 되고 주휴수당도 지급을 하셔야 되는 거죠.
어.
근로자가 일을 하지 않아도 임금을 지급하겠다라는 걸 의미하는데요.
아르바이트나 계약직도 연차 유급 휴가와 주휴일을 받을 수 있는 건가요?
내 주휴수당은 어디 있나요? <laughs> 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laughs> 많이들 궁금하시죠?
이분들은 연차유급 휴가, 주휴일, 퇴직금 다 못 받습니다.
To sit Daplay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 멈출 수 없는 즐거운 모든 것을 play play. A to Z Daplay 모든 콘텐츠를 play. Pick up and play 우리 함께 play play. Okay.